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36회차 로또 딱 한 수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지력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이 예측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만 살펴봅니다. 1035회차 9번, 14번, 34번, 35번, 41번, 42번, 보너스가 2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2열 번호가 없었네요. 그리고 연번이 34, 35, 41, 42 이렇게 해서 연번이 출연했고 20번대가 없었습니다. 직전에도 역시 조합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회차였는 것 같습니다. 자, 직전에 필출번 출연한 번호 적중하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9번을 적중하신 분은 김정아님 한 분이 계시네요. 14번을 적중하신 분은 내가 더 장군님 역시 한 분이십니다. 34번은 꼬미님, 최령근님, 탐로또님 이렇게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35번은 박명자님, 최령근님, 탐로또님 이렇게 역시 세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최령근님과 탐로또님은 34, 35 연번을 적중해 주셨네요. 1번을 적중하신 분은 박성재님, 이춘희님, 적중님 이렇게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42번을 적중하신 분은 명탄전님, 이춘희님, 아기곤님, 대박님 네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역시 이춘희님도 41, 42 연번을 적중하셨네요. 그리고 2번을 적중하신 분은 행복수호신님, 김정아님 이렇게 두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또 이 번호를 고정수로 놓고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는 상위 당첨될 확률이 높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모두들 5등 이상 많이 당첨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을 보면서 통계 한번 살펴봅니다. 자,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역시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만 보니까 34번이 있었네요. 결코 쉽지 않은 그런 회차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상당히 미흡한 적중률이었습니다. 쭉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행복수호신님이 1번, 2번 출하길 바랍니다 하셨네요. 우리 행복수호신님이 적중하셨습니다. 한참 내려갑니다. 우리 박성재님 41번요 하셨는데 역시 적중하셨습니다. 적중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해드리고 관심을 가져주셨네요. 또 한참 내려갑니다. 20번대를 상당히 많이 보셨는데 20번대가 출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까치님 14번 차수에서 적중하셨네요. 차수는 기록은 하지 않습니다만은 본인을 위해서 한번 이렇게 예측해 주시는 번호입니다. 여기는 딱 한 수 예측이기 때문에 한 수를 예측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명탄점님 42번 적중해 주셨네요. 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렇게 대화 나눠 주셨습니다. 이춘희님 41번, 42번 야, 정확하게 연번 다 적중하셨습니다. 두 번 기록하겠습니다.
박명자님 추천합니다. 35번 깔끔하게 출연했습니다. 우리 탐로또님도 34, 35, 야, 차수까지 대단하십니다. 탐로또님은 정말 지난주는 탑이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해 주셨습니다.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백수신님 차수에서 적용하였습니다. 내가 더 장군님 14번에 장군 금겁니다 하셨네요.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장군이 함부로 승부하지 않죠. 정말 대단하십니다. 장군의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금을 또 걸었는데 14번 출연했습니다. 최룡건님 34, 35 연번 둘 다 출연했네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김정환님 9번 10번 하셔서 9번 적중하셨습니다. 김정환님 2번, 야, 대못을 박으셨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야, 꽝꽝꽝. 야, 2번 출연했습니다. 김정환님도 대단하십니다. 쭉 봅니다. 아기고님 42, 43 하셔서 42번 출연했습니다. 느낌이 와요 하셨는데 적중하셨습니다. 초짜번호님 28, 34 차수에서 34번 출연했습니다. 아, 20분대를 상당히 많이 보셨어요. 근데 20분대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직전에는. 적중님 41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박님 42번 역시 깔끔한 적중이시고요. 꼬미님도 마지막으로 34번, 야, 깔끔한 유종의 미를 또 이렇게 장식하시네요. 대단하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은 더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1036회차입니다. 1036회차도 우리 구독자분들 필출번 딱 한 수씩 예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36회차로 또 딱 한 수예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